오늘 읽을 말씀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신약 페이지 1페이지에 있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 모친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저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가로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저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하니라. 이 모든 일에 된 것은 주께서 이루려 하심이니 가라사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을 깨어 일어나서 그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치 아니하더니 낳으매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내 안에 오신 성탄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인간의 지식, 인간의 논리, 인간의 이론, 사람들이 말하는 기승, 전결의 입장에서 보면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전부 다 모순투성입니다. 어떻게 말씀으로 말 한마디에 천지가 창조가 될 수 있을까? 어떤 노력, 농사를 지으려면 땅에다가 씨를 뿌리고 김도 매주고 거름도 하고 어떤 노력에 의해서 작품이 나오는데, 창세기 1장부터 읽어보면 이건 모순이야. 어떻게 말 한마디에 갑자기 빛이 생겨나고 갑자기 궁창이 생겨나고 갑자기 씨 맺는 채소와 열매 맺는 나무가 생겨나고 해와 달과 별들이 생겨나고 짐승과 고기와 바다의 고기와 짐승, 하늘의 새와 어떻게 사람이 갑자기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을까? 모순이야.
또 아브라함 시대에 와가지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너를 통해서. 그런데 아브라함이 몇 세에 사라의 뱃속에 자식을 잉태했느냐면 99세에 잉태해. 뭐 99세라도 뭐 잉태할 수 있지. 만약에 씨가 있으면, 또 사라가 경수가 마르지 않았으면 89세라고 할지라도 10살 차이 나니까 89세라고 할지라도 경수가 마르지 않으면 얼마든지 잉태할 수 있지. 근데 아브라함의 씨도 싹 말라버리고 사라의 경수도 싹 다 말라버리고, 그런데 아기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할 때 이거는 인간의 생태학적인 입장에서 볼 때 모순이야. 뭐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겠어요? 어떻게. 자, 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마리아는 남자를 알지 못한 처녀인데 어떻게 마리아를 통해서 아들이 태어날 수 있을까? 이거 모순이지. 그래서 믿음 없는 학자들이, 성경을 연구하는 믿음 없는 학자들이 그래서 뭐라고 말하느냐면, 마리아는 요셉이를 통해서 예수를 낳았다 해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변질시켜버려. 그래서 성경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인간의 지식 논리 이론, 인간의 기승전결로 이해하는 사람들은 절대 믿을 수가 없어. 성경은 모순이지만 사람들이 보는 관점 속에서는 분명히 모순이지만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진리야. 그래서 이거는 인간이 납득할 수 있는 방법으로 성경이 해석된 것이 아니라, 인간이 납득할 수 있는 방법으로 성경이 기록된 것이 아니라 믿어야 되는 말씀으로 기록된 거예요. 빛이 있으라. 이건 네 지식으로 이해하라는 소리가 아니야. 그냥 믿으라는 소리야. 아브라함이 99세의 사라를 통해서 잉태했다, 자식을 잉태했다. 이거는 인간의 생태학적인 논리로 연구하라고 주신 게 아니야. 그냥 믿으라는 말씀으로 주신 거예요. 처녀가 잉태 아들을 낳았다. 그거 연구하라고 주신 말씀이 아니요. 연구하면 성경이 거짓말처럼 느껴져. 그 거짓말처럼 보여져. 그냥 이거는 우리 인간 보고 연구하라고 주신 말씀이 아니라 그냥 믿으라고 주신 말씀이야. 성경은 전부 인간의 입장에서 다 모순으로만 꽉 차 있어.
어떻게 홍해가 갈라지냐? 홍해가 갑자기 홍해가 갈라지냐? 이건 모순이지, 모순. 지팡이를 홍해를 향해서 내밀었는데 어떻게 홍해가 갈라지고서, 이건 반 인간 입장에서 모순이지. 우리나라도 모세의 기적이라고 하는 곳이 있지. 모세의 기적이라는 곳이 있지요. 있죠. 자, 그게 진짜 그건 모세의 기적이냐? 그게? 그거는 물때가, 자, 물이 빠지고 들어올 때 요 지형적인, 이 지형적인 구조가 갈라지는 그 부분이 그 지면이 좀 높기 때문에 물이 빠지면서 그렇게 그런 것처럼 보이는 거지. 그건 모세의 기적이 아니야. 그거는 말 그대로 자연 섭리지. 근데 홍해가 갈라지는 거는 그 현장에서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야. 근데 우리나라의 모세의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물이 빠지는 시간이 있잖아. 또 들어오는 시간이 있고, 물이 빠지는 시간, 들어오는 시간. 근데 홍해는 빠지는 시간, 들어오는 시간 그 물때 속에서 갈라진 것이 아니라 지팡이를 내미는 순간에 현장에서 갈라져 버렸어. 지팡이를 내미는 순간 현장에서 모순이지. 이거 뭐 이게 모순이지 그거. 그래서 이거는 인간의 지식 논리 이론으로 연구하라고 주신 말이 아니라 그냥 믿으라고 주신 말씀이야. 어떻게 반석을 쳤는데 거기서 새 물이 나오냐, 샘이 솟아나냐. 반석을 쳤는데 땅을 파야지. 땅을 파도 그 안에, 땅 안에, 땅 속에 물이 없으면 물을 내 먹을 수 마실 수가 없는데 어떻게 반석을 쳤는데 물이 나와. 이것도 역시 인간의 지식과 논리나 이론으로 연구하라고 주신 말씀이 아니라 그냥 믿으라고 주신 말씀이에요. 봐봐 또, 야, 여호수아야, 너 제사장들을 앞세우고 법궤를 메고 요단강을 밟어라 할 때, 아, 요단강을 밟으면 빠지지. 그리고 거기는 또 강이기 때문에 강이 또 얼마나 질퍽거리냐. 강이 얼마나 또 질퍽거려. 그러니까 빠져, 물에 빠지고 강이 질퍽거리고. 그런데 밟는 순간 요단강에 팍 갈라져 버려. 이거 인간의 지식과 논리와 이론으로 연구하고서 연구 아무리 해봐 결론이 나겠는가. 그래서 이건 연구하라고 주신 말씀이 아니라 역시 믿으라고 주신 말씀. 야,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전쟁하지 마. 전쟁할 필요 없어. 내가 대신 싸워줄게. 그런데 너희들은 너희들이 해야 될 일이 있는데 너희들이 해야 될 일은 하루에 한 바퀴씩, 하루에 한 바퀴씩 돌아. 6일 동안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7일째는 7바퀴씩, 7바퀴 돌아. 다 돌았더니 그냥 무너지네.
곡괭이로 때려부순 사실도 없고 호미로 판 사실도 없고 삽으로 판 사실도 없는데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순종하니까 무너져 버렸어. 이거 어떻게 인간의 지식, 논리, 이론으로 이거 합리화시키고 이거 증명하겠어? 그래서 성경을 우리 보고 우리 인간의 지식으로 이해하고 설득되면 믿고 설득 안 되면 믿지 마. 그러면 아무도 성경을 믿을 수가 없어. 그래서 성경은 지식과 논리와 인간의 이론으로 연구해 보고 합리화가 되거든 믿어지거든 믿으라는 게 아니라 그냥 믿으라는 거예요. 그냥 이거는 너희들이 너희들의 그 머리 가지고 연구할 만한 그런 게 아니야. 그냥 믿어야 될 거야. 믿으면 역사가 나타나. 믿으면 이적이 나타나. 믿으면 구원이 있어. 믿으면 축복이 될 거야. 그래서 이건 믿으라고 주신 말씀인 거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예수님 2000년 전에 성탄하셨는데 이거 학자들이 엄청나게 연구하지. 그래서 내린 결론이 뭐냐? 요셉의 아들이다. 예수는 목수의 아들이다. 그냥 그렇게 결론을 내려. 그러니까 거기에 무슨 믿음이 있고 거기에 무슨 구원이 있고 거기에 무슨 죄사함이 있고 거기에 무슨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는 조건이 있냐? 아무것도 없지. 그냥 믿으면 구원이 이루어지고 그냥 믿으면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고 그냥 믿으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텐데 인간의 논리가 믿음을 파괴시키고 인간의 이론이 믿음을 파괴시키고 인간의 지식이 자기 지식으로 생각할 때 모순이라고 생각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무시당하는 거지. 이 말씀이 믿어져야 돼. 그래서 사람의 지식으로 볼 때 모순되는 이 말씀을 믿음으로 믿어줘야 돼. 믿음으로 인정해야 돼. 믿음으로 인정해야 돼. 동정녀 마리아, 사내 아이를 알지 못하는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가 났다. 그거 누가 믿겠어? 아무도 사람이 그거 생태학적으로 산부인과 의사 보고 증명하라고 해봐. 절대 증명이 안 돼. 그래서 성경은 증명이 안 돼. 믿음으로만 이해할 수 있는 거지. 믿음으로만 이해할 수 있는 거지. 자, 그 전에 우리 성도들에게 설교한 적이 있었는데 여기 마태복음 1장 1절부터 보면 이제 족보에 관해서 나오는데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니라 하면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하면서 아브라함부터 <coughs> 다윗 때까지 14대다. 그리고 다윗 이후 솔로몬 때, 솔로몬부터 바벨론 포로 이전까지 14대다. 그리고 바벨론 포로 이후부터 예수 그리스도까지 14대다. 이렇게 나와 있어. 성경에 17절에 보면 마태복음 1장. 근데 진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4대 맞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4대 맞고, 여기서부터 여기 바벨론 포로 이후부터 예수님이 오셨을 때까지는 14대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세보면 13대야. 근데 성경은 14대라고 말했어. 모순이지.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이 성경 거짓말이네, 거짓말이네, 이렇게 해서 인간의 지식과 논리와 이론으로 연구하다 보니까 자기 이론으로 안 맞으니까 그냥 이거는 거짓말이다, 이건 모순이다 해서 이거는 믿을 수 없는 책으로 사람들이 그냥 비껴놔. 근데 14대, 13세 보면 13대지만 왜 14대냐? 창세기 3장 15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남자의 후손이 아니라 여인의 후손이라고 나와 있어. 여인의 후손이라고. 다시 말하면 모든 사람들은 전부 다 남자의 씨를 통해서 출산하는 거야. 근데 예수님은 남자의 씨를 통해서 출산한 것이 아니라 여인의 후손이라는 건 마리아를 말해요. 여기서 마리아가 뭘 인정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무슨 말씀? 가브리엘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달해. 마리아야, 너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야. 아니, 나는 사내 아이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아들이 있겠습니까? 네가 잉태된 것은 사람의 씨로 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뜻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되는 거야 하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거야. 그래서 마리아는 말씀의 씨를 가지고 있었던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으니 뭘 가지고 있었느냐? 말씀의 씨를 가지고 있었던 거야. 자, 누구야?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무슨 씨를 가지고 있어? 무슨 씨? 사람의 씨를 가지고 있어. 사람의 씨를 가지고 있단 말이야. 이제 예수님의 형제 중에서 야고보가 있잖아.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가. 그러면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는 누구의 아들이냐면 요셉의 아들이야. 사람의 씨로 태어난 거야. 그런데 다혜는 왜 이렇게 웃어? 뭐 묻었어 얼굴에? 그 왜? 왜 이렇게 웃어? 안 웃었어? 그 이빨 보여서 난 웃은 줄 알았지. 자, 근데 마리아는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는 요셉의 씨를, 사람의 씨를 통해서 태어났지만 그래, 자, 예수님은 마리아가 가지고 있었던 말씀의 씨, 말씀을 인정했으니까 말씀의 씨를 가지고 태어나서, 그래서 요셉이가 12대야. 마리아도 씨가 있었잖아, 그지? 사람의 씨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무슨 씨요? 말씀의 씨야. 말씀이 뭐가 되었대? 육신이 되었대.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이분은 예수 그리스도인데, 그래서 말씀의 씨를 가지고 있었던 마리아는 13대고 예수 그리스도가 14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이론으로, 인간의 논리로 보면, 인간의 지식과 논리와 이론으로 보면, 야, 어떻게 여자에게 씨가 있냐? 그래서 요셉이 12대고 예수가 13대, 그러므로 14대라고 기록된 성경은 거짓말이다 하고 학자들이 성경을 거짓말화시키는 거야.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의 지식으로 모순이지만, 그러나 마리아에게는 사람의 씨를 가지고 있진 않았지만 말씀의 씨가 있었기 때문에 마리아가 13대, 예수 그리스도가 14대. 그래서 성경이 맞는 말씀이야. 사람의 논리로 이해가 안 되는 거야. 그런데 이걸 믿음으로 우리가 인정할 때, 믿음으로 인정할 때 이것이 내게 하나님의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고 생명이 되는 거야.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사건은 사람의 지식과 이론으로 모순이야. 예수님이 2000년 전에 마리아의 뱃속에 잉태된 것은 모순이야. 세상으로 볼 때. 그건 순리가 아니야. 그건 순리가 아니야. 순리는 아니지만 뭐야? 진리야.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태어난 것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믿는 믿음은 세상의 순리를 믿는 게 아니야. 세상의 합리적인 지식을 믿는 게 아니야. 세상이 세상이 증명할 수 없는 세상으로부터 볼 때 모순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믿는 거지. 청년들 얼마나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인정하고 믿냐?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얼마나 인정하고 믿어? 이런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성탄하셨는데 이런 예수님을 믿는 믿음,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았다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절대 구원받을 수가 없어. 처녀가 잉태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지 않으면 예수님은 사람의 씨로 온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도 역시 죄인으로 취급한다는 소리야. 마리아의 몸에서, 처녀의 몸에서 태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해야 예수님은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어지는 거지, 인정되는 거지. 그래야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지.
오늘 1부 예배, 2부 예배 때도 우리 성도들에게 말씀을 드렸지만, 자, 지금 산타크로스 교회에서 엄청나게 환영을 받고 있잖아. 산타클로스 지금 교회에서 엄청나게 축하를 받고 있잖아. 산타클로스가 예수님 있어야 될 자리를 산타클로스를, 응? 예수님을 몰아내고 산타클로스를 딱 등장시켜서 얼마나 예수님의 자리를 빼앗아서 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을 아주 소외시키고 예수님을 하인 취급하고 산타클로스를 주인공 시키는지 몰라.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러 오셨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성탄절은 선물을 받는 날이다 이렇게 생각해. 사람들은 선물을 받는 날이다 이렇게 생각해. 선물을. 사람들은 선물을 받는 날이라고 생각하지만 성탄절은 선물을 받는 날이 아니라 예수님이 날 위해 피 흘려 죽으시러 온 그 예수님 앞에 감사하고 죄사함 받아서 감사하고 채찍에 맞으셔서 질병을 고치러 오신 예수님의 은혜를 입어서 질병에서 치료받고 감사하고 저주에서 자유해서 축복받아 감사하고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우리 청년들아, 많은 사람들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타락하고 방종하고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사는 수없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 청년들은 단 한 사람도 이런 방종자가 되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축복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축복을 이루어가는 우리 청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절대 오해하지 말고 오늘 저녁에 공연하는 이것도 내가 그저 그냥 어떤 실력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날 구원하시러 오신 예수님, 2000년 전에 오셔서 나를 위해 피 흘려 죽으신 그 예수님을 찬양하고 감사해서 올려드려야 돼. 이 마음, 이 중심 절대 잊어버리지 마이. 에? 이따 연습 딱 시작할 때 기도로 시작하세요. 집사님이 기도로 딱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은혜 감사해서 감사를 표현하기 위해서 오늘 공연하는 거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이런 진실한 이제 기도로. 알았지? 많이 졸리구나 동훈아.
응? 우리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로부터 환영받아야 되는데 성경이 모순이라고 하면서 얼마나 예수님을 배타하고 있습니까? 또 예수님을 인정한다 하면서도 신본주의 속에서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중심이 되어 사람 중심으로 인정하고 있으니 용서하시고 바른 생각, 바른 지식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우리 청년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청년들에게 바른 믿음과 바른 예수의 정신을 주시옵시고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도록 수작을 부리는 원수는 떠나갈지어다. 우리 청년들에게서 불신앙을 가지고 떠나갈지어다. 떠나가라, 떠나가라, 떠나가. 우리 청년들을 축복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